이제 파스타 부셔먹기는 식상한 것 같아 색다른 방법을 생각해냈다는 빌런. 첫 번째는 포도주 섞어 마시기.
Ma come visti due, due, due regioni diverse? Ma...
이탈리아인 할아버지마저 기도를 드릴 정도로 효과가 매우 뛰어났는데요.
Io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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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eral water. Mineral water!
결국 집에서 쫓겨나지만 아직 그의 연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. 와인에 얼음 좀 넣는다고 쫓겨났기에 이번엔 커피에 얼음 좀 넣어보고 피자를 가위로 잘라 케첩을 듬뿍 쏟아주는데
제발 그만해.
피자가 아킬레스건이라는 걸 알아차린 후엔 아예 빵 부분을 잘라내고 야무지게 접어서 야무지게 먹어줍니다. 그래도 마무리는 역시 근본 중의 근본. 파스타 잘라먹기로 대미를 장식하는 청년.
Vattene via, vattene via.